구월 일일 대구에프씨 강원에프씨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K리그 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중위권 싸움을 치열하게 이어가고 있는 대구에프씨인데요. 대구는 올 시즌 중위권에서 적은 승점 차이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무승 행진이 길어지면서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을 직전 경기 극적인 승리로 해결했습니다. 이러한 무승 행진의 원인은 공격진의 힘이 떨어졌던 부분인데요. 여름에 접어들면서 상대적으로 연령대가 높은 공격의 핵심 선수들이 아쉬운 폼을 보였고 상대 수비에 고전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섯 경기 무승 행진 기간 동안 사 득점에 그치면서 아쉬운 흐름을 보였는데요. 다행인 점은 젊은 피이자 공격의 새로운 축인 고재현 선수가 득점포를 가동했고 바셀루스 선수도 폭발력을 다시 선보였습니다. 간절하게 승리를 외치는 최하위 강원에프씨인데요. 강원은 경기력적으로 나쁘지 않지만 좀처럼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최하위 탈출하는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전북전 원정 승리 이후 승리는 울산과의 홈 경기가 유일합니다. 특히 강등권 경쟁 중인 상황에서 라이벌 수원 삼성과 수원에프씨에게는 꼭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어 탈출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십일 위 수원 삼성이 최근 다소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기만 한다면 탈꼴찌는 가능합니다. 최근 윤정환 감독은 라인업을 변화시켜 가면서 강원의 축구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강원은 그래도 최근 경기들에서 무득점 없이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데요. 최근 대구를 상대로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대구는 다시 득점포를 가동하려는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